SnapNsports 주간 K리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전북현대 이야기 해볼 건데요. 전북현대가 영광을 계속 이어갈까? 이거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년에 전북현대가 10번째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스페인어로 라 데시마라고 하죠. 10번째 우승을 이뤄내면서 10개의 별을 새기는 게 아니라 하나의 큰 별을 새기기로 했죠. 그와 동시에 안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부임 첫 시즌에 그러니까 더블 우승, 그러니까 K리그 우승과 FA컵 우승을 다 했던 전북 포옛 감독이 1년 만에 사임을 했습니다. 사임한 이유는 다 아시죠? 그리고 정정용 감독이 김천상무를 떠나서 K리그1 전북 감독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드러난 게 전북현대 팀 운영체제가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왜냐면 전북현대가 감독 선임에 있어서 모라이스 이후에 연이은 실패를 했습니다. 물론 모라이스도 실패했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모라이스 체제가 제일 선녀였죠. 김상식, 페트레스쿠, 김두현으로 이어지는 감독 선임 연속 실패, 그리고 신인 감독 부임을 할 때마다 선수단을 맞춰줬고 그로 인해서 스쿼드가 굉장히 비대화가 됐습니다. 이미 페트레스쿠 감독 때부터 좀 그런 기미가 보였고 계속 그 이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잉여 전력이 넘치는 선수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북현대가 김두현 감독을 해임시키고 마이클 김 디렉터 체제로 오면서 디렉터 체제로 바꾸게 됩니다. 박지성 디렉터를 고문으로 다시 보내고 마이클 김 디렉터를 선임하면서 상주 디렉터 체제로 만들었죠. 그리고 디렉터 체제를 만들면서 시스템을 만들고 그렇게 거스 포옛 감독이 선임이 됐습니다. 거스 포옛 감독을 선임할 때 이게 기본적으로 조건이 있었다고 해요. 기존 선수단으로 팀을 만들어 갈 것을 지시했고 감독이 원하는 선수단은 적정선으로 보강을 해줬습니다. 콤파뇨가 거의 유일한 요구였다라고 하죠. 콤파뇨 데려온 게 거스 포옛 감독이 전북현대 요구한 공격수라고 하죠. 그리고 우선적으로 기존 선수단을 이용하되 그래도 안 될 때는 보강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북현대가 정정용 감독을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일단 정정용 감독은 제한된 연령대인 U20 대표팀에서 월드컵 준우승이라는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김천상무가 감독이 선수를 선발하는 구조가 아니라 국군체육부대에서 선수를 선발해서 김천상무에 보내는 구조다 보니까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가 필요한 선수를 수급하기보다는 입대하는 선수들로 어찌됐건 팀을 꾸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무에서 1년차 때 1부 리그로 승격을 하고 2년 연속 1부 리그에서 3위를 차지하게 되죠. 그러니까 정정용 감독이 주어진 자원 안에서 활용하는 능력이 탁월하고 축구 전술 이 관에 대해서는 연구하는 감독이라는 게 이미 소문이 나 있다는 것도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정정용 감독이 희한하게 성과를 낼 때 보면 확실한 크랙이나 키 플레이어가 있으면 결과를 낸 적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이강인이 있죠.
U20 월드컵 때 이강인 중심으로 해서 준우승했죠. 그리고 지난해 이동경이 있었고요. 이동경이 있는 해 동안은 또 상무의 성과가 좋았죠. 물론 이동경을 내리기도 했지만 결국엔 그 이동경이 올해 K리그 본인의 커리어 하이를 찍었잖아요. 근데 이 정정용 감독의 리스크가 분명 있습니다. 이랜드 시절의 연봉총액, 그러니까 한 시즌에 연봉총액 53억을 썼는데 2부 리그에서 53억이면 엄청 쓴 거예요. 그렇게 3시즌간 기회를 줬는데도 승격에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U20 대표팀 때 전술을 그대로 썼어요. U20 때 전술도 하나의 전술만 쓴 게 아니에요. 원래 4-2-3-1 기반으로 전술을 준비했다가 그게 본선에서 안 통하니까 plan B였던 3-5-2를 썼고, 그러니까 이강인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는 4-2-3-1이 아니라 투톱 중 하나로 뛰는 3-5-2로 이강인을 프리 롤로 활동하게 하면서 준우승까지 이끌었거든요. 근데 그 전술이 결국 프로에서도 통하지 않았었습니다. 이랜드 당시에는. 1년 차에는 그나마 플레이오프 근처, 그러니까 그 플레이오프 경쟁을 했는데 이후에는 하위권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단점도 김천상무 이후로는 단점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러니까 축구가 공격 쪽에서는 조금 디테일이 부족하다는 평가는 받지만 이랜드 시절에 극단적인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랜드 때는 선수비 후역수비라는 컨셉을 명확하게 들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내려앉을 때에 대한 대처가 아예 없어서 경기를 말리는 현상이나 오히려 경기를 잡히는 현상이 많이 나왔었죠. 전북현대가 선수단 정리도 잘 하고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볼게요. 올 시즌 감독이 바뀌었고 새로운 감독이 선임이 됐고 선수들의 유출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그냥 정리 차원에 나가는 게 아니라 주요 선수들의 유출이 만만치 않았죠. 송민규가 일단 나갔어요. 송민규가 해외 진출을 시도하기 위해서 재계약을 안 했고 해외 진출이 실패를 했죠. 그러면서 서울로 갔습니다. 이 자리를 김승섭으로 채웠습니다. 콤파뇨가 무릎 부상이라서 전반기를 못 뛰는 자리에 안양에서 모따를 임대해 왔습니다. 그리고 홍정호가 나간 자리를 국대 베테랑 우한 싼잔에서 뛰고 있던 중국 리거 박지수를 데려왔고요. 미래를 본 변준수로 또 보강을 했습니다. 변준수는 전북에 입단을 했지만 바로 상무로 입대를 하게 되죠. 그리고 부산의 신진 수비수 조이제도 영입을 했습니다. 조이제 선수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박진섭이 나간 자리를, 그러니까 박진섭이 전북의 빌드업의 중추고 미드필더도 볼 수 있고 센터백도 볼 수 있는, 그리고 미드필더에서 빠지면 공이 안 도는 그런 선수였는데 이 자리를 포항의 오베르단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게 전북현대가 A팀만 보강하는 게 아니라 2군, N팀도 보강을 해서 유망주, 그러니까 2부 리그나 하부리그에 있는 선수들을 N팀으로 영입을 해서 육성을 해서 1군 전력으로 키우겠다, 이런 컨셉도 명확하게 보여주면서 N팀 보강도 유망주 영입으로 채워 넣었습니다.
보강 방식도 좀 바뀌었어요. 그전에는 이 선수가 필요하다, 이 선수를 데려와 달라, 이 선수를 쓰고 싶다 이렇게 감독이 요청하면 거의 전북은 대부분 영입을 해줬고, 그게 최강희 감독 때 필요한 선수를 데려오면 그 선수가 대다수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전북현대도 그거에 대해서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 영입에 맞춰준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마이클 김 디렉터 체제가 오면서 전력강화팀이 생기고 전력강화팀이 명단을 짜는 것으로 좀 전해져 있어요. 그리고 요번에 영입에도 볼 수 있다시피 직전감과 육성감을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1군팀 영입과 N팀 영입으로 이렇게 이원화하면서 N팀은 육성할 선수, 1군은 즉시 전력감 선수로 영입을 하면서 N팀에서 전북현대 색채를 입혀서 1군에 활용하겠다, 이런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쓸데없는 오버페이가 줄고 내부에서 육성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게 됩니다. 왜냐면 전북현대가 팀의 명성과는 다르게 육성 시스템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는 구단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구단에서 역점을 두고 육성한 유망주가 1군에서 성공한 사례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부분을 어느 정도 영생고, N팀, 1군 이런 테크 트리를 좀 만들어서 전북현대만의 색채와 컬러를 입히겠다, 이런 시스템이 구축된 걸로 보입니다. 근데 아웃은 잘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이런 건 잘했죠. 권창훈 연봉 쌌어요. 박재용 좀 이적료 주고 데려왔죠. 정태욱 연봉 셌어요. 그리고 이적료도 제가 알기로는 좀 세게 데려왔어요. 이런 선수들을 이번엔 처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홍정호, 한국영 같은 이제 노장, 베테랑들과도 과감하게 이별을 했죠. 그리고 박진섭, 팀의 주장이자 중심이었던 박진섭이 17억에 중국 저장으로 이적을 했고, 서브키퍼 김정훈이 7.4억, 7억 4천에 FC 안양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근데 송민규 선수 제가 기억하기로는 도쿄올림픽 할 때 굉장히 큰 돈 21억, 22억 요 정도로 주고 데리고 왔는데 요번에 FA로 서울로 이적을 했죠. 공짜로 갔어요. 이것도 야화가 있는데, 약간 야사가 있는데, 송민규는 해외 이적이 실패한 이후 전북의 재계약을 기다렸다. 근데 전북이 아웃 오피셜을 띄우더라. 뭐 전북은 또 다른 입장일 수도 있겠지만 송민규를 기다리다가 안 돼서 서울로 갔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리고 홍정호가 수원으로 오는 과정에서도 구단이 자기를 배제했다, 이런 식의 루머가 좀 있긴 한데, 이거에 대해서는 일단 선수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구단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2026년 시즌의 전북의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감독을 해보죠. 전북의 암흑기 시절 감독을 영입한 것과 차이점이 어떤 게 있냐면, 일단 팀의 비전과 컬러가 정립된 후에 감독이 선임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자원에서 성과를 낸 감독이고요. 이거 김천상무를 들 수 있죠. 자원에 맞춰서 축구를 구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김천상무죠. 그리고 팀이 구축한 시스템 안에서 선임을 했고, 전북이 디렉터 체제로 오면서 우리 팀에 필요한 감독 스타일과 이 감독이 활용해야 될 선수단의 스타일을 미리 정립을 해놓고 이 선수들 써서 성과를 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안을 했고, 그것을 승낙한 감독이 포옛 감독이고 정정용 감독이죠. 그렇게 선임을 했고 팀과 소통할 의지가 있는 감독을 선임을 했습니다. 정정용 감독의 불안점은 B클럽 감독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U20 대표팀 감독을 해봤고, 김천상무 감독을 해봤고, 서울 이랜드 감독을 해봤고, K리그의 최강팀 중에 하나인 전북현대 감독을 이제 맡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상무 이전에 K리그에서 큰 실패를 해본 적이 있죠. 그리고 지원 있는 팀에서 실패를 한 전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울 이랜드에서 지원을 한 게 정정용 감독이 이랜드 출신이에요. 그래서 이랜드 출신으로서 이랜드 레전드라고 기용을 했고, 다른 감독들과 다르게 시간을 좀 주면서 기다려줬던 감독인데 생각보다 그게 되지 않았고, 정정용 감독도 그때 커리어가 한번 휘청할 뻔했죠. 선수에 대해서도 한번 보죠. 암흑기 선수단과 차이점이 있다면 잉여 자원, 그러니까 좀 이 선수가 필요 없는데 데리고 있는 게 많이 없어졌어요. 잉여 자원을 과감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축 자원 이적에 대비한 스카우트 시스템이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변준수 이적이랑 오베르단 이적이랑 모따 관련된 것도 굉장히 이렇게 착착착착 정리된 느낌이 있었고, 김승섭이 경쟁이 없었던 게 아니었어요. 울산과 서울이 김승섭을 두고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 김승섭을 데려오는 건 전북현대였죠. 그러니까 나가려는 선수를 굳이 잡지 않고 선수단의 분위기를 올리려는 의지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북현대 선수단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였냐면 감독이 바뀔 때마다 어떤 선수는 안 쓰고 어떤 선수가 들어오고 하니까 이 선수단 변동폭이 크다 보면 이게 선수의 입장에서는 내가 굳이 열심히 해봐야 감독 바뀌면 나 안 쓸 수도 있는데 내가 여기서 열심히 해서 뭐해. 나 그냥 계약 기간이나 채우고 FA로 다른 팀 가야겠다. 난 전북현대라는 팀에서 몸값 한번 튀겼으니까 나는 어차피 돈 많이 벌 거야. 이 팀에 대한 충성심도 떨어지게 되고 경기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시스템을 갖춰두고 감독을 선임을 하고 그에 따라 선수단을 정리하다 보니까 선수단 변동폭이 적어지고 팀과 경기에 집중력이 올라가게 되죠. 다만 올 시즌 한정으로 불안점이 있다면 전진우가 득점 2위인가 했죠? 전진우 그냥 나갔죠. 송민규 그냥 나갔죠. 그리고 콤파뇨 못 쓰죠. 그나마 뭐 강상윤 같은 자원들을 지켰지만 너무 주축 자원들, 그러니까 홍정호 같은 케이스도 팀에서 후반기에 굉장히 잘했던 선수 때 주축 자원을 너무 쉽게 아웃시켰고, 그리고 요번에 들어온 직전감들 뭐 박지수 중국 리그에서 오래 뛰었고, 김승섭 강등팀에서 좀 오래 뛰었고, 오베르단 잘하고 있었지만 나이가 좀 있고, 이런 선수들 못다, 이런 선수들이 바로 적응할 수 있을까, 혹은 적응을 못했을 때에 대한 보관은 있는가. 그리고 포옛 감독이 굉장히 라커룸 장악을 잘 했는데 정정용 감독은 또 그런 스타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이나믹하게 선수단을 휘어잡아서 너희들은 이거를 빨리 적응하고 빨리 해야 돼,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너희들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이런 좀 부드러운 카리스마다 보니까 전 감독이 굉장히 와일드하게 장악했던 라커룸을 현 감독의 카리스마가 이게 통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도 좀 불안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에도 전북은 강하다라고 보입니다. 왜냐면 거스 포옛 선임 당시 때부터 마이클 김 디렉터 하에 시스템을 구축한 후에 데려온 감독이에요. 그리고 포옛 감독은 전북이 요구한 대로 기존 선수단을 베이스로 더블 우승을 달성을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디렉터 하에 놓여져 있었던 이 프로젝트를 시행할 때 포옛 감독 다음 안에 순위에 들어있던 감독이 정정용 감독입니다. 그러니까 리스트에 올라왔던 감독이었기 때문에 정정용 감독이 이 팀을 이끌 경우 어떻게 팀을 지원하고 운영할지에 대한 그 계획이 이미 다 세워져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북현대는 정해진 프로젝트에서 포엣이 나가긴 했지만 벗어난 게 아닙니다. 그리고 포엣 이후에 정정용 감독의 부임은 시기의 문제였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스 포옛 감독이 2년만 하고 나간다는 소리도 많았고 1년 하고 나간다는 소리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전북이 어느 정도 그거에 대한 준비도 해두고 있다는 얘기도 공공연하게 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정용 감독도 이미 포엣 감독 이후에 프로젝트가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정정용 감독을 설득해서 전북이란 팀으로 데려올 수 있었지 않나. 그리고 정정용 감독이 사용하는 것도 기존 선수단 중심으로 사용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도 전북이 우승을 하기에 가장 가까운 구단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주간K리그 전북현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리고 좀 정리하다 보니까 올해도 전북은 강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주간K리그 SnapNsports 장동이었습니다.